네, 시작할게요. 보면은 지금 경제체제고 64페이지입니다. 보시고, 그래서 의미, 이제 기본적인 경제 문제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의미는 뭐 대충 이해하시겠죠. 구분은 저희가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 혼합경제체제를 배울 거예요. 시장경제체제고 거기서 얘 예시로가 있어요. 예시가 뭐냐? 예시는 이제 우리나라 느낌이에요. 우리나라. 어떤 식이냐면은 살짝 우리나라가 마트 같은 데 가면은 막 그냥 혼자서 골라고 막 과자 같은 거 마음대로 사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계획경제체제는 뭐냐? 계획경제체제는 북한 느낌. 북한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제 배급표에 따라 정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생선 가게로 예시를 할게요. 생선 가게로 예시를 하면은 시장 경제 체제는 이제 막 마트에서 이제 생선 팔 때 오늘 생선이 참 싸고 싱싱합니다. 한 마리에 5,000원 막 이런 식으로 파잖아요. 근데 계획경제 체제는 배급표에 따라 어른은 생선 한 마리, 아이는 반 마리입니다 하고 이제 팔아요. 그러니까 정해놓은 거지, 계획경제 체제는. 정부에서 정해준 뭐라 해야지? 정해준 기준에 따라서 파는 거고, 시장경제 체제는 그냥 우리 마음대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사가지고 사는 게 시장경제 체제인 거지. 그러니까 자유로운 경쟁인 거야. 자유로운 경쟁. 그래서 그걸 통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 체제다. 그리고 계획경제 체제는 국가의 통제나 계획에 따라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 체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자유롭고 얘는 통제가 있어요. 이해됐죠? 네, 이제 특징을 봐볼게요. 특징은 민간경제, 그러니까 시장경제 체제는 민간경제 주체와 주체의 자율성을 보장함으로 개인의 능력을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간경제 주체가 뭐냐면은 이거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민간경제 주체가 뭐냐? 가게, 기업 등 정부 외의 경제 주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의 예시로는 민수라는 친구가 카페 창업을 한대. 그래서 카페를 이제 요새 카페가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자기 창의성을 발휘해서 카페를 맛있게, 카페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소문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자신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카페에서 자기가 뭐 잘할 수 있는 거를 창의성을 발휘해가지고 음식을 만든다든지 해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이런 시장경제 체제에 보장이 된다 이 말인 거죠. 이해했죠? 그리고 정부의 시장 개입이 최소화되어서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이루어짐. 그러니까 여기서 당연히 효율적이겠죠. 정부의 시장 개입이 최소화되니까. 그리고 거기서 보이지 않는 손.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어디서 들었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응? 애덤 스미스가 주장한 보이지 않는 손과 같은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야. 보이지 않는 손은 즉 시장 가격이 작동하여 자원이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 배분이 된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손은 뭐야? 그러니까 손이 없어도 알아서 한다는 거지. 자, 그럼 한 개. 빈부격차가 발생할 수 있대. 빈부격차가 당연히 발생할 수 있죠. 왜냐면 각자의 재능 뭐 이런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재능이 엄청 타고나가지고 막 100억을 벌었어. 근데 이제 창업한 사람은 100억은 개뿔, 어? 돈을 못 벌겠지. 왜냐면 이제 창업해가지고 돈이 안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럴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빈부격차가 좀 심해질 수도 있다. 발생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지. 급격한 경기 변동으로 실업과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다. 이래. 인플레이션과 실업이 뭐냐? 실업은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음에도 일자리를 가지지 못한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능력이 있는데도 자리가 없어, 일자리가. 그러니까 못하는 거지, 일을. 그런 거고, 인플레이션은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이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 그러니까 돈이 이제 하락이 됐어. 이제 우리의 화폐 가치가 하락이 되니까 물가가 전반적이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거지. 그러니까 돈이 없는데, 어? 물가가 계속 상승을 하는 거야. 마치 지금처럼. 뭔 말인지 알겠지? 화폐 가치가 떨어져도 물가가 올라간다. 그래서 그게 발생할 수 있다는 거지. 급격한 경기 변동으로 인하여.
계획경제 체제 볼게요. 정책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 그치? 왜냐면 누가 통제해? 국가가 통제를 하니까 정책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 그리고 특정 계층이나 집단으로 자원의 편중을 방지하여 분배 형평성을 실현한다. 그러니까 특정 계층이 뭐라 해야 되냐. 그러니까 우리가 그 돈 좀 많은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은 명품백을 샀어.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막 돈이 지금은 없잖아. 현재로 봤을 땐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명품백을 살 돈은커녕 없는 거야, 돈이. 그래서 그게 이제 계층이 이제 분배 형평성이 아니잖아, 이거는. 근데 얘는 어떻게 되냐? 얘도 이 그냥 똑같은 종이백, 얘도 똑같은 종이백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다는 거지. 왜냐면 특정 계층 그런 게 없으니까. 그치? 왜냐면 어떻게 된다고? 계획에 따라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 체제니까 계획으로 따라 되는 거라서 특정 계층이라는 게 잘 발생할 수 없어. 이해됐어? 응. 살짝 이제 필기가 더러워졌으니까 좀 지워주도록 할게. 다음 보자. 다음은 그렇게 되니까 근로의욕 저하로 경제활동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이 엄청 열심히 일을 해도 똑같은 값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아, 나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왜 이 정도야. 열심히 일했으면 좀 더 돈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근로의 의욕이 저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근로의욕 저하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경제활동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는 거야. 왜냐면 근로자들이 열심히 할 마음이 생기지 않으니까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이해됐지? 소비자의 다양한 욕구를 모두 반영하여 정부 계획을 수립하기 어렵지. 왜냐면 자원은 한정적인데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다 하나같이 들어줄 수 있겠어?
여기서 마르크스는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한다는 사회주의의 노동분배 원칙을 천명하였고 이러한 원칙에 따라 분배의 형평성이 실현되었다. 이것도 한번 읽어봐. 혼합경제체제. 이거는 그러니까 이 말이 뭔 말이냐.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가 이제 효율적으로 섞였다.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 국가에서 운용하고 있으며 혼합의 구체적인 방식은 국가마다 다르게 나타남. 그러니까 자신은 맞춰서 이제 기준에 맞춰가지고 시장경제체제는 이만큼, 계획경제체제는 이만큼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만든 게 혼합경제체제다 이 말인 거지. 그리고 그래서 국가마다 다르게 나타난 거고. 여기 봐봐. 여기 써있지. 각 나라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정부의 시장에 개입하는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라고 정확히 나와있지. 시장경제체제 중심으로 계획경제체제의 요소를 도입한 국가, 그러니까 시장경제체제를 이만큼 그리고 계획경제체제를 이만큼 도입을 했다는 거야. 그 국가는 우리나라와 미국이지. 이해됐지? 계획경제체제 중심으로 하는 거는 중국, 베트남, 그리고 뭐야? 북한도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미국의 경제체제는 2008년 세계금융위기 당시 미국의 중앙은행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기준금리를 0%대로 떨어뜨렸다. 왜 금리 인하를 했냐? 자, 미국의 경제체제는 2008년 세계금융위기 당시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기준금리를 0%대로 떨어뜨렸다. 그러니까 여기서 금리 인하를 했다는 거지, 이거는. 그래서 금리 인하가 뭐냐? 돈을 빌릴 때 나는 이자율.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자율을 어떻게 된다? 이거 잘못 썼는데 내가 돈을 빌릴 때 나는 이자율을 감소시키는 게 금리 인하야. 그지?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거 왜 했냐? 돈을 빌릴 때 나는 이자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 돈을 빌리는 사람이 더 많아지겠지. 이자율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더는 금리를 내릴 수 없게 되자, 그러니까 이때 떨어뜨렸는데 0%대로 떨어뜨렸어. 왜냐면 0%대로 떨어뜨렸는데 이제 더 떨어뜨릴 때가 있어 없어? 없지. 마이너스가 될 순 없잖아. 그래서 시중에 돈을 무제한으로 공급하는 양적 완화 정책을 추진하였다. 그래서 뭐냐, 양적 완화 정책이 금리를 더 낮출 수 없을 때 중앙은행이 직접 돈을 많이 풀어서 살리려는 정책이다. 이해됐어? 그래서 미국은 이제 시장경제체제에서 계획경제체제의 요소가 가미된 혼합경제체제를 운용하고 있다. 중국경제체제. 그래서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좋은 고양이, 이게 뭐다? 흑묘백묘론이다. 근데 이게 왜 이런 말이 생겼냐? 덩샤오핑이 1979년 미국을 방문하고 돌아와 언급한 말로 사회주의든 자본주의든 인민이 배불리 먹을 수 있으면 된다는 의미다. 이걸 예시로, 이거 너무 말이 어렵잖아. 예시로 설명을 해준다면은 우리가 여기다 쓰기 너무 좁으니까 여기다 다시 쓸게. 저는 우리가 연필 그리고 샤프 이 두 개 중에서 둘 중 뭐 여기 써있지. 이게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든 연필이든 샤프든 공부만 잘 되면 또는 성적이 이제 잘 나오면 어떤 이제 필기도구든 상관이 없다. 이런 말인 거야. 이해됐어? 응. 그래서 이건 이제 읽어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중국은 뭐다? 계획경제체제에서 시장경제체제 요소를 부분적으로 수용하는 형태의 혼합경제체제를 운영하고 있다. 이게 살짝 북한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이해됐어요? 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는 여기서 이걸 읽어보면은 사실 이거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긴 해. 한번 설명을 해줄게. 그래도 얘는 시장경제체제야. 왜? 시장경제체제가 뭐였어? 우리나라랑 또 살짝 비슷하다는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여기 일기를 보면은 오늘 시장에서 사온 재료로 만든 반찬과 밥을 먹고 출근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지가 직접 사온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회사에 입사한 초기에는 출퇴근을 할 때 주로 전철을 이용하는데 문득 자동차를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사람들 얼굴을 그려주었고 돈을 모은 지 3년 만에 자동차를 샀다. 요즘에는 결혼 뭐 이런 거 대충 읽어보고 여기서 아, 아니다. 계속 읽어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서 이게 뭐가 나왔겠어? 시장경제 체제가 나왔다는 거야. 여 말에서 시장경제 사원 재료 이런 데서 시장경제 체제의 특징이 나온 거지. 여기서는 뭐야? 계획경제 체제야. 왜? 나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여기서부터 말이 뭐가 돼? 계획의 특징이 보이지 벌써부터. 그래서 국영기업에서 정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이 일이 나에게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학창시절 수학 성적이 좋다는 이유로 업무를 맡게 되었다. 완전 계획경제체제지. 어디야? 여기서 보면 시장경제체제는 반대지. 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어. 근데 계획경제체제는 어떻게 돼? 자신의 어? 뭐야? 나에 맞지 않지만 but 수학의 성적이 좋았다. 그래서 그냥 효율적으로 정책이 되기 위해서 그냥 얘를 써먹었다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나라가 효율적일 수는 있지만 그치만 이 사람 입장에서 비극에서는 세모 씨에는 우울감이 들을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물론 이런 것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어. 여기선 이거는 호남경제체제야. 왜 그러겠어? 여기서 나는 사기업에 다니는 친구들과 달리 정부 자본으로 설립된 공기업에 다니는 사무직업으로 일하고 있다. 공기업은 뭐겠어? 계획이지. 그리고 정부 비축 물량의 방출로 안정되어 예상보다 비용이 적게 들었다. 내일은 정부 지원, 정부 지원도 계획이지. 그 다음에 여기서 사기업, 여기 사기업 존재가 있지. 얘는 시장경제체제. 할인장에서 장을 봤다. 시장경제체제지. 지 마음대로 본 거니까. 오케이. 이 부분은 한번 다시 읽어보면서 복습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멈췄다가 문제 풀고 여기 풀이하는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